오른쪽으로 가셔서 유지해 볼게요. 호흡, 손바닥끼리도 밀착하실 수 있다면 밀착하고 권총 모양. 그렇죠. 네, 유지해 볼게요. 네, 셋, 가슴 나란하게, 둘, 네, 하나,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는 또 반대쪽 반달자 복부 힘, 복부를 쏙 끌어당기고 유지해 볼게요. 셋, 둘, 네, 하나, 다시 숨 마시고, 자, 내쉬는 숨이 또 부드럽게 아래로 성구 하나, 마시고 아르다 우타나. 자, 이 손바닥 짚고 플랭크 자세로 한번 가볼까요? 플랭크 반자 자세. 무릎을 내려놓고 가슴이 손 사이로. 네, 숨을 마시고.